자, 가봅시다. 여러분들 렉이 얼마나 안 걸리나를 보세요. 자, 이 초반 입장 렉만 있고요. 이렇게 그 뒤로 없어요. 이제부터 없어 렉이. 그냥 이제 렉이 없습니다. 있네요, 살짝. <laughs> 오늘 제가 이제 CPU를 i7 9700K에서 이번에 i7 12700K로 확 업그레이드했어요. 아! 12세대 CPU로 업그레이드했는데 체감 죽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렉들 같은 것 좀 한번 얼마나 줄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한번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렉은 그렇다 치고 좀 따가 진짜 히루나 가보면 알아요. 히루나에서 렉이 진짜 눈에 띄게 사라졌습니다. 솔직히 내가 여기서 CPU 바꾼 거 체감 더 하려면은 그걸로 바꿔야 돼요. 윈도우 11. 그걸로 바꾸면 체감 확 될 듯? 자, 일단은 뭐 보신 것처럼 보원 쪽은 렉이 하나도 없다는 걸 볼 수 있었고, 근데 그건 알아야 돼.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 녹화도 하고 있고 이렇게까지 감안했으면은 당연히 게임에 영향은 있어요. 여러분들 조금 더 영향이 가고 있는데도 렉이 안 걸리는 게 중요한 거야. 이 CPU 차이 하나 때문에. 혹시 여러분들 히루나 가실 분 있으면 여기 한번 신청해 보실래요? 자, 가봅시다. 여러분들 렉이 얼마나 안 걸리나를 보세요. 자, 이 초반 입장 렉만 있고요. 이렇게 그 뒤로 없어요. 이제부터 없어 렉이. 그냥 이제 렉이 없습니다. 있네요, 살짝. <laughs> 근데 기존에 비하면 그냥 없는 수준이긴 해요. 내가 원래 기존 컴 쓸 때 여기 프레임이 30 나왔나? 사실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렉 안 걸리게 할 거면은 윈도우 11로 가야 돼요. 윈도우 11. 히루나 치고 깔끔하긴 하네. 아, 그쵸. 이거 근데 진짜 이거는 소워를 해보신 분만 공감할 수 있어요. 사실 이것도 컴돌이 분들이 보기엔 이게 렉이 없다고 할 수 있겠지만 소붕이들한테는 이게 렉이 없는 거거든 진짜로. 두 번째 판은 거의 렉이 살짝 끊기고 없는 수준이죠 이제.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렉이 좀 지나치게 많이 걸리는 곳이라서요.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그건. 사실 60프레임 정도만 돼도 소울워커 하기엔 지장 없거든? 내가 어제 녹화도 안하고 방송도 안 할 때는 렉이 아예 없는 수준이었거든. 나와라 컴퓨터!
Nope.
아니 영버터! 오, 완전 부드럽지 않아요? 나 내 눈에는 엄청 부드러운데 지금?
일단 끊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잔렉이 없다는 게 핵심이겠죠? 끊김 현상이 없다. 아, 여러분들 그 뭐냐, 호수달님, 아유, 첫 구독 감사합니다. 하하하.
마요님, 저 이리스 할 때 유독 끊김 심하던데 혹시 이리스로도 해주실 수 있나요?
어딘지 정확히 말해봐. 거기 가볼게. 이리스로. 어딜 가든 이리스로 그렇다고? 그럼 한번 제가 티끌 가볼까요? 티끌도 렉 걸리신다는 소리지? i5 6600으로 습들 최저 프레임 1.3 나왔는데 레알 조만간 <laughs> 컴 사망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프레임 1.3이면은 컴퓨터가 울고 있겠다. 살려달라고. 자, 한번 이리스로 가보죠. 아직까지는 되게 깔끔한데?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직 렉이 하나도 없어 보이죠? 나도 없거든 렉이? 렉 하나도 없죠? 아, 한번 렐름 1채널 가볼까요? 렐름 1채널 가면 막 프레임 확 떨어졌잖아. 지금 1채널 이 돗자리 존에서도 60프레임 이상 유지하고 있네요. 이 정도면은 렉 없는 수준 같은데, 난 개인적으로는 진짜 이 정도면 지금 방송 키고 녹화도 하고 있어서 더 떨어지는 것도 있겠지만. 겨울의 검님이 윈도우 11이랬나? 맞아요. 저게 진짜 차이가 있어. 싱글 코어 갈구는 거랑 multi-core로 갈구는 거랑 그 하늘과 땅 차이야, 하늘과 땅. 근데 그거는 막을 수가 없다, 여러분들. 잔렉들 있죠. 완전 그냥 게임 자체 렉. 님들 한번 6구역 놀러 와보실래요? 님들 로코타운 앞에 있는 6구역 한 번만 와보세요. 님들 로코타운 앞에 6구역. 그 괜찮은 게임 있으시면 먼저 그 투게더에 한 번만 올려주실 수 있나요? 투게더에? 하우스 오브 디텐션 이미 했어요. 빌리한테 존나 따먹혔어.
이름, 김마요.
아!
속성, P.
아! 아니 미친! 이런 씨발!
Deep dark fantasy.
마요님 게임 클리어 시 돈 받는 미션 해보실 생각 없으시? 아유, 저 미션 있으면 하죠, 그런 거. 근데 무슨 게임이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? 제가 또 게임 잘해가지고 어지간하면 다 하지 않을까. 도와주세요 사토리님이라고 있다고요? 약간 그 대화하는 게임인가 그냥? Fan-made 게임. 이것도 근데 혹시 죄송한데
처형되었습니다.
니디걸 오버도즈. <laughs> 소리 키자마자 씹덕. 왜 씨발 게임을 이딴 거만 추천하는 거야? 씨발 방제도 여자 김마요 키우게 하면 되냐? 진짜로?
님 러브 딜리버리나 하셈.
족가요. 님은 러브 딜도나 꽂고. 여기서 한번 렉이 얼마나 좀 덜 걸리나를 좀 보자. 님들 여기다가 스킬 막 써보세요. 아무거나. 야, 프레임 떨어지나 좀 보자. 얘네 60까지는 떨어지는데 야, 40까지 떨어진다. <laughs> 야, 근데 이 정도면 렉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이래도? 아니, 이 정도인데도 렉이 없는데? 야, 진짜 좀 많이 많이 부드럽지 않아요? 이 정도 치고는? 차이 엄청 크다. 12700K 100프레임도 안 나오는데 괜찮다는 반응을 보니 소름이 돋네요. <laughs> 아, 이게 다른 게임 가면 원래 풀 프레임 풀로 방어될걸? 소워라서 그래. 소워라서 이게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의 결론이 뭐다? CPU 바꾸니까 세상이 바뀌었다 정도로 되겠습니다.